아니, 그동안 내가 투자한 저희가 얼만데.
이랑 똑같네요, 진짜.
네, 그래서 근데 얘기하려다가 잊어버렸네. 뭔 얘기. <laughs> 할 얘기는 참 많아요. 그런데 이제 너무 미안합니다. 신혼부부한테 이런 무거운 말씀을 드려서. 이제 그 양가 부모들이랑 가까운 친지들만 있는 상태에서 식사하는 거는 아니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. 왜 그러냐면 그동안 내가 투자한 저희가 얼만데 이 하객도 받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런 생각이 아주 지배적이더라고요. 예, 계속 그것이 머릿속에서 이렇게 있어가지고 야, 뭔 얘기냐. 일반 예식장도 좋지만은 어디 호텔로 잡아라. 호텔로 호텔. 예. 그래서 아이들 셋 다 호텔에서 했어요. 이 축의금 때문에. <laughs> 아이고, 해서 그동안 투자한 돈이 얼만데 그걸.
스몰 웨딩을 하고 싶어서 제가 신랑을 설득하고 우리가 양가 부모님을 한번 설득하자 했는데 그게 안 됐던 이유 중에 제일 큰 게 여기도 개혼이고 저기도 개혼이거든요.
오, 네.
그러니까 부모님 네, 입장에서는 또 장남 장녀고 하니까 우리 자녀
책임이 무겁겠네. 양쪽 다.
음.
자식들을 이렇게 잘 컸다는 거 보여주고 싶을 것 같다고도 하시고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많이 친척들한테 많이 갔다 왔는데 우리도 받으면 좋지 않냐 이래서 처음에는 사실 제가 거부감이 진짜 많이 들었어요.
음,
안 주고 안 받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.
음, 음.
근데 결혼식 막상 끝나고 이제 <laughs> 정산을 하고 보니까 그게 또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.
아, 그러면은.
네, 정말 큰 도움이 돼서 아, 이게 십시일반이게 일하는 게 이런 말이구나 싶어서 그냥 저 이제 받은 것들 앞으로 살면서 조금씩 조금씩 네, 되갚아 가려고.
제가 아까 표현을 좀 욕심만 부리는 것처럼 이렇게 들리실지 모르겠는데, 이 결혼 축의금이라는 것이 품앗입니다. 너의 애경사 때 내가 가지고 나의 애경사 때 와라. 서로 상부상조하는 그런 의미가 많이 있어요.
미덕이죠.
그런데 이제 그것이 그 뒤에 많이 변질돼 가지고 부담스럽게 봉투가 두툼하게 하다 보니까 이게 부담스러운 거예요.
많이 퇴색됐어요. 예. 맞아요.
처음에는 내 형편대로 내 능력대로 이렇게 해서 품앗이 하면은 미덕입니다.
그렇죠.
미덕. 예, 축의금 주고 받고 하는 것이.
선생님이 선생님 친척이나 친구들한테 축의금을 두툼하게 했는데 선생님 자제분 결혼식 때 얇게 들어오면 어떤 생각 드세요?
아, 저는 말입니다. 이렇게 했어요. 나중에 이제 큰애 이제 개혼 때 축의금을 딱 바꿔보니까 아, 이것은 빚이다. 그거를 전부 적게 되더라고요. 그러고요 다음에 내가 가서 빚을 갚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것 때문에. 그런데 이제 상대적으로 좀 친하다 그러면은 이게 좀 두툼하게 이제 한단 말입니다. 그런데 그 다음에 이렇게 봤을 적에 좀 엇비슷하면 이런저런 생각이 안 드는데, 아, 이게 좀 이 친구 형편이 요즘 안 좋은가? <laughs> 나는 이렇게 했는데 이런 생각도 들고 좀 그렇더라고. 그래서
저희랑 똑같네요.
예, 그래서 이제
이제 그때도 그러니까 아주 정말 가까운 이게 친구, 친척이나 가까운 친구만 이렇게 불러서 이제 좀 그렇게 크게 벌리지는 않았어요.
네.
막내 할 때는.
아,
그런데 요즘은 이제 더 스몰 웨딩이라고 한 2, 3년 전부터 그게 유행했잖아요, 사실은. 그런데 금년에는 이제 이 코로나 때문에 자동적으로 스몰 웨딩이 됐지만 그 전에
네.
스몰 웨딩이 뭐 안 하는 거예요?
아니 적게 아주 진짜 가까운 저기들만 불러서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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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니, 적게. 적게. 아, 말 그대로 스몰 웨딩. <laughs>
<laughs> 그래 어떻게 해서 이번에 참 이게 아주 정해졌던데 인원 그 초청하는 인원도 실내에서 할 때는 50인 이하, 실외에서 할 때는
네, 네.
아, 참.
100인 이하 이렇게 돼 있잖아요.
그 말씀 하시니까 생각나는데 어려웠겠네. 이번 코로나 때문에.
그러니까 이거 네.
네.
아, 진짜.
<laughs> 저는 그것이 먼저 제 걱정이 됐는데 잘 그것을 하셨는 것 같아요.
아,
그러죠.
저희도 그 결혼식장 예약하고 미루지 않았거든요. 코로나 때문에라도. 근데 그 저희가 진행했던 홀에 그 입장 가능 인원이 80명밖에 안 됐어요.
네. 그럼
그래서 손님들한테 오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, 그렇다고 온다고 해서 또 전부 다 홀에 입장 가능한 거는 아니니까 그거를 말씀을 하나하나 드리는 게 조금 죄송하기도 하고 그랬거든요.
아,
어려운 시기에 하시느라고 힘드셨겠어, 진짜. 한 가지 고민을 더 하신 것 같아, 다른 사람보다.
네.
이번에는 코로나가 있었네.
음.
코로나가 참.
네.
그래서 앞으로는 계속 이런 웨딩이, 그런 웨딩 방향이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옛날처럼 막 많이 부르고 큰 데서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스몰 진짜 정말 친한 친구, 친한 친척, 가까운 친척, 친한 친구만 모시고 이렇게
이제 서서히 가면 그렇게 줄어들겠죠. 이제 투자한 것이 작으면은.
앞으로 그렇게 맞아요. <laughs>
<laughs> 콧구멍, 준 그렇게 호칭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? 부를 때.
아니요.
아, 여기서 지금 신청을 결혼하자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는
아니요? 아니, 실명이 아니라 이제
SNS상에.
아니,
집에서 부를 때 여보 당신 합니까? 자기야 합니까?
아, 근데 저희 그게 아직까지 어색해가지고요.
아니면
저는 집에서는 오빠한테 아직 허니, 허니 이렇게 부르고.
아니.
그 처음에 호칭을, 이게 경험자입니다. 경험자. 호칭을 잘 정해서 하셔야지, 혹여나 부모님하고 같이 산다든지 이래 할 적에 호칭 문제가 되면 잘못하면 중간에는 바꾸기가 힘들어. 그래서 뭐 달링, 자기야, 오빠야 뭐 많이 있잖아요. 뭐 아니면 닉네임을 부른다든지 누구 아빠, 누구 엄마, 아이들 나면은 여보 당신 한다든지. 그래서 이거를 호칭이 중간에 쭉 진행되다가 어느 순간에 바꾸려면 그게 안 돼. 여보 당신 뭐 하려니까 지금도 그게 좀 자연스럽지가 못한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그런 거를 팁을 하나 드리는 겁니다.
그 아내분께 어떻게 부르세요?
아, 저요?
네.
어이, 뭐 부르고 말고 있어요. 그냥 거실만 나오면 부딪히고 뭐 저기 하니까 부를 일이 없어요.
부를 일이 없어요.
그렇게 하면 그냥 거리가 멀은 얘기인데 그냥 재미로 다 들으세요. 예.
그러니까 처음에 그것만 안 하면 돼요. 오빠 뭐 이렇게 굳어져 버리면 나중에 애기 낳았을 때 애기 앞에서 오빠 아빠를 부를 때 오빠
네.
그렇죠.
이런 거 진짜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<laughs> 오빠 그건 아예 바꾸세요, 바꾸세요.
아기를 너무 좋아하고
오,
결혼을 일찍 하고 싶었고 아기를 많이 낳고 싶었거든요. 3명을 낳고 싶었는데 근데 막상 진짜 결혼을 하고 며느리가 되고 사위가 되고 하니까 그 결혼의 현실이라는 말이 너무너무 잘 느껴지는 거예요.
어.
같이 살아보니까. 그러면서 느끼는 게 아기를 많이 못 가질 수도 있겠다. 경제적 형편상, 그리고 시간적 여유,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쉬운 일이 아닐 거라는 생각을 자꾸자꾸 하게 되는데, 그 어른들이 생각하는 시기와 저희가 생각하는 그 시기의 그 타협점이라고 해야 될까? 그거를 어떻게 잘 이야기하면서 풀어야 할지, 시어머니나 아버지께 말씀을 드릴 때 어떻게 말씀을 드리고 계획을 짜면 서로 간에 기분이나 감정 상하지 않고 존중해주면서 또 노력할 수 있을지 그게 좀 궁금해요.
지금부터 슬슬 아시겠다라면은 이거를 뭐 시부모가 됐건 친정부모가 됐건 어디가 됐건 그런 것도 지금부터 어린애가 있기 전에 경력 단절 안 되게끔 이런 거를 하려면은 지금부터 내성이 부모님들한테 내성을 생기게끔 지금부터 세뇌교육을 시키셔요, 부모님을. 나 이렇게 해서 어린애 낳을 때 나면은 내가 직장을 다녀야 되니까 나름대로 마음의 준비를 한단 말입니다. 이 어른들도. 그러니까 그런 것이 필요하고, 큰딸이 결혼했는데 5, 5년, 6년까지 어린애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서 뭐 이렇게 저기 하고 사위한테 야, 좀 열심히 좀 뭐 이렇게 좀 해봐봐. 내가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 <laughs> 예.
강심이네. 그런 얘기를 하다니. <laughs>
아니 밑에 둘째, 셋째가 먼저 낳고 큰애는 제일 나중에 낳고,
먼저 낳고 큰애가
아, 제일 마지막에 낳고.
예, 그러는데 딸이란 말입니다. 그러니까 그 딸 사돈들 보기도 민망하더라고요. 어린애가 없이 한 몇 년 동안 이렇게 하다 보니까. 그래서 지금은 거리가 멀은 얘기처럼 들릴지는 모르지만은 얘가 한참 돈 들어갈 적에 내가 나이가 몇 살이 되겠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란 말이에요.
그런 생각이
예, 그런 거를, 그거는 것이 계획이요. 육아 문제 있지, 교육 문제 있지. 나는 퇴직해야 되는데 그때서 학교 돈 들어가는 해봐요. 그게
음,
나이 들수록 아이를 갖는 것도 힘들고 키우는 것도 힘들어요.
네.
아이도 더 튼튼해요, 젊었을 때. 난 당시.
<laughs>
<laughs> 그건 그래요.
<laughs>
건강할 때 아이도, 예, 건강할 때 아이가 저기 또 아이도 건강하게 자라는 거죠.
아니 진짜 이게 진짜 거짓말이 아니에요.
내가 산모가 건강할 때, 엄마가 건강할 때 아이가 뱃속에서도 잘 자라고.
엄마 아빠가 건강하면 아이들도 튼튼하더라고요.
아, 그건 정말 잘했다 하는 거. 이거는 미루면 안 되겠다 하는 것이 아기 낳는 거라고 생각이 돼요. 이게 요즘 젊은이들한테는 정말 이 말이 안 먹히는 일이에요. 요즘 젊은 부부들은 그런 부분들이 참 많더라고요. 아, 나 이세는 안 생각한다. 우리만 산다. 이렇게 하는 부부들이 정말 많더라고요, 요즘에. 근데 그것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경험을 안 해봤잖아요. 애기 키우는 경험을 안 해봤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그런 말을 하는데 살아온 사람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저 같은 경우는 아이 키울 때가 제일 사람이 되고 사랑이 느껴지고 고물고물한 그 어릴 때부터 키워가는 과정. 이건 돈 주고 살 수 없어요. 천금 만금을 줘도 못하는 경험이에요, 이거는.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어른들 말 조금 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<laughs> 다른
네.
신혼부부한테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것이 좀 부담스럽기는 하지만은 예, 맨날 맑은 날만 있는 것이 아니니까. <laughs> 이제 그런 걸 마음을 좀 이렇게 너그럽게 가지시면은 앞으로 재밌게. 그래서 처와만사성, 처의 말 들으면은 집안이 예, 잘 된다. 이 신랑이 이제 와이프 얘기를 했기 때문에 내가 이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.
큰일 났다. <laughs>
예?
아,
그렇게 하고 또
또 있어요? <laughs>
<laughs> 아니 이게 오래 오래 살다 보니까 할 얘기는 참 많아요. 그런데 이제 너무.
부부가 서로 조금 양보하면서 이해하면서 또 싸우기도 하면서 그렇게 잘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
이래도 내 남편, 저래도 내 남편이라는 거를 잊지 말아야 네, 되는 것 같아요.
진짜 아내를 많이 이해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싸워도 이제 금방 돌아올 수 있는 어차피 내 사람인데 예, 그런 마음을 항상 가지고 이제 역경이 닥쳤을 때 이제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, 이제.
네, 감사합니다.
기죽지 말고 살아봐. 꽃 피워봐. 참 좋아.